김동연 새로운물결 대선후보는 1일 청주 다락방불빛에서 가진 기자간담회를 통해 자신을 포함한 내년 3.9 대통령 선거에서 선출되는 대통령에게 개헌국민회의 구성을 통한 4년 중임제의 분권형 대통령제 개헌을 제언했습니다.
제가 3개월 전에 음성읍사무소에서 대통령 출마를 처음으로 밝혔습니다. 그리고 2달 반 전에 공식 출마 선언을 하면서 저희는 아래로부터의 반란을 주장했습니다. 이제까지 대한민국의 변화는 위로부터의 변화였습니다. Top-down이었죠. 소수의 정치 엘리트, 고위 관료, 일부 사회 지도층 인사가 주도하는 사회 변화와 개혁의 시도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동안 대부분 실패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같은 변화와 개혁을 주도하셨던 분들이 사실은 개혁의 대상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까지와 다른 방법인 아래로부터의 반란을 통해서 대한민국 정치판을 바꾸고 정치 세력을 교체해 보겠습니다. 제가 3년 전 부총리를 그만두고 2년 반 이상 전국을 다니면서 수많은 우리의 국민 이웃들을 만나면서 느꼈던 정치 변화에 대한 열망, 대한민국이 이대로 갈 수는 없다는 위기감과 절박감, 이런 것을 한데 모아서 아래로부터의 반란을 일으켜서 이 잘못되고 부패하고 제대로 되지 않은 정치판과 정치 세력을 교체하겠습니다. 어제까지 5개의 주요 공약 발표를 했습니다. 어제는 대한민국 권력 구조의 개편을 주장했습니다. 지금의 이 판이 권력 구조가 잘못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 큰 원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건국 이래 대한민국 대통령은 대부분이 실패했거나 불행했습니다. 초대 대통령은 해외 망명을 가셨고 그 후에 두 분 대통령께서는 현직에 계시거나 그만두시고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또 두 분의 전직 대통령은 감옥에 가 계십니다. 이와 같은 것들은 우리 지금 같은 구도하에서 지금과 같은 대선 정국으로 흘러간다면 우리는 다시 실패한 대통령, 불행한 대통령을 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와 같은 것을 근본적으로 막기 위해서 어제 저는 권력구조 개편을 5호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지금의 제왕적 대통령제를 분권형 대통령제로 바꾸자고 하는 것입니다. 총리를 국회에서 추천 또는 선출해서 책임 총리제를 구현하고 장관에게는 책임 장관제로 자기 맡은 일을 소신껏 책임 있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은 분산하겠습니다. 대통령의 특별 사면권을 포함한 권한을 없애겠습니다.
동시에 국정 운영의 안정을 위해서 지금의 5년 단임제를 4년 중임제로 바꾸는 개헌을 주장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치권에서 개헌을 얘기합니다. 제가 만나면 수많은 정치인들 개헌 다 하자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의 구도에서는 현실적으로 개헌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개헌의 요건을 충족시킬 수가 없고 이미 그 개헌의 주도권을 쥐고 있는 정치인들이 기득권이기 때문에 그 기득권 깨고 싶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저는 대선 후보로는 처음으로 개헌의 방법을 어제 제시했습니다. 제 방법은 이렇습니다. 내년에 대통령으로 선출되는 당선자는 헌법 개정 국민회의를 구성합니다. 헌법 개정 국민회의는 임기 1년이고요. 그 위원들은 내년 6월에 실시할 지방선거에 맞춰서 각 당이 비례 후보를 내고 득표수에 따라서 권역별로 헌법 개정 국민회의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임기는 1년입니다. 구성되고 1년 내에 국민회의에서 헌법 개정에 대한 합의를 유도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합의가 되면은 국회로 보내서 국회에서 의결을 하고 국민투표에 붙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내년 5월에 대통령 임기가 시작되고 그 후로 1년 동안 헌법 개정 국민회의가 활동을 하면서 헌법 개정을 만드는데 아마 늦어도 2023년 가을쯤이면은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그 안을 가지고 국회와 또 국민투표를 통해서 개헌을 실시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면서 2024년 국회의원 총선 때 새 대통령을 새 헌법에 따라서 뽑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년에 뽑히는 대통령은 임기가 실질적으로 2년 정도로 축소하게 되는 것입니다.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의 사이클을 맞추면서 한 대통령 임기 내에 있는 전국 선거 3개를 2개로 줄이면서 제7공화국이 2024년 총선과 함께 출범하게 되는 것이 제가 제시한 헌법 개정의 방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권력구조 개편을 위한 개헌을 이야기하지만 구체적인 방법까지 제시한 사람은 이제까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의 이 제도하에서는 개헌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제가 어저께 냈던 이 개헌의 내용과 이 개헌의 방법은 아주 현실적이고 또 저는 다른 대통령 후보에게도 촉구합니다. 개헌이 필요하다면, 대한민국의 앞날을 위해서 우리 권력구조를 바꿔야 한다면 누가 당선돼도 자기를 희생하고 살신성인 정신으로 임기를 단축해서라도 이와 같은 권력구조 개편에 다 같이 동참해 줄 것을 저는 촉구합니다.
김 대선 후보는 더 이상의 불행한 제왕적 대통령이 나오지 않도록 하는 것은 국회에서 총리를 뽑는 책임총리제와 장관 임명, 대통령의 사면권을 없애고 재평가가 가능한 4년 중임의 분권형 대통령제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1호 공약인 공무원 개혁, 2호 공약인 균형발전 정책과 맞물려 철도 접근성을 살리는 메가시티 조성 및 재정연방제, 5호 권력구조개혁과 관련 내년 3구 대선에서 선출되는 임기 2년의 대통령이 즉시 개헌국민회의를 구성해 4년 중임 분권형 대통령제 개헌을 완성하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이어 김 대선 후보는 충북을 포함한 전국 6대 권역의 지역도당 창당식을 계기로 빠르게 새로운물결 신당 창당이 추진되고 있다면서 과거를 재단할 줄만 알지 미래를 내다보지 못하는 대통령, 도덕적으로 우려를 낳는 대통령보다는 미래 대한민국을 구체적으로 설계하고 제시하는 새로운 물결의 대통령을 국민들이 선택하게 될 것으로 보고 끝까지 독자 노선을 통한 정면 돌파를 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어떤 후보도 이와 같은 제 대단히 반갑습니다. 또 바쁘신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저는 오늘 이제 청주 일정이 잡혀서 어제 저는 음성에 오분께 가서 하루 자고 그리고 왔습니다. 선거 운동을 하러 갔다기보다는 고향에서 하루 또 자고 싶어서 음성 들렸다가 아침에 청주로 넘어왔습니다. 최근에 저는 그 새로운 물결 창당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아마 대한민국 정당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지금 창당이 진행되는 것이라고 들었습니다. 불과 열흘도 안 돼서 6개 지구당 창당 발기인대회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창당 발기인 준비대회를 마친 곳은 부산, 경남, 대전, 충북, 충남, 경기도입니다. 우리 그 정당법에서 5개 이상의 광역지구당 결성을 요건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6개의 그 발기인 준비를 마친 데 이어서 불과 일주일 만에 부산과 경남은 창당대회까지 마쳤고, 이번 토요일에는 충북과 충남 창당대회를 마칩니다. 충북은 청주에서 할 예정에 있고요. 충남은 지금 논산에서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이번 주 일요일 경기 창당대회까지 하게 되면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새로운 물결 정당이 이제 정당 등록 요건을 완료해서 이번 주말이면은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대한민국 정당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창당대회를 마친 것이 되겠고, 또 광역 지구당별로 창당대회를 마치기 위해서는 당원 1000명 이상의 입당을 필요로 합니다.
전부 다 충족이 됐다는 얘기고요. 또 다른 특징은 이제까지 어떤 정당과도 달리 저희는 정치 조직이나 구정치인의 인맥을 전혀 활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자발적으로 모든 지지자들이 입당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려서 아마 대한민국 정당 역사상 이것 역시 새로운 전기가 될 것입니다. 저희는 특별한 조직도 돈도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은 자생적 자발적으로 창당에 임하는 지지자분들이 지금까지의 경비와 앞으로의 이 창당 경비도 십시일반으로 스스로 내서 하는 아주 독특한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